안녕하세요. 메가비뇨의학과 강서마곡점 대표원장 조시완입니다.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수증기를 이용한 전립선 비대증 치료법인 리줌 시술, 출혈과 통증이 적고 발기부전, 성기능 장애와 같은 부작용이 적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신데요. 하지만 다른 전립선 비대증 치료법보다 비싼 비용 때문에 환자분들이 비용적인 측면에서 많은 부담을 느끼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리줌 시술의 가격이 비싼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홀랩이나 TURP 같은 다른 전립선 비대증 수술과는 달리 리줌 시술은 최근에 도입된 신의료기술 수술이다 보니 아직 급여 적용이 되지 않는 비급여 수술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건강보험을 통한 비용 혜택을 받지 못하는 시술입니다. 그래서 비용적인 측면에서 다른 치료법 대비 부담이 적지 않은데요. 하지만 미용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닌 전립선 비대증 치료 목적이기 때문에 실비보험 청구가 가능합니다. 따라서 시술 전에 실비보험회사와 청구 가능 여부를 확인하신 후 보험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사실 리줌 시술의 가격을 결정하는 요소 중 가장 큰 부분은 바로 사용되는 장비의 가격 때문인데요. 리줌 기구는 크기도 컴팩트하고 그리 비싸 보이지 않지만 실제 구입가는 억대로 고가이며 시술 시 사용하는 건 타입의 바늘은 일회용으로 한번 사용하고 버리게 됩니다. 바늘 하나당 15회 수증기를 분출하게 되면 새 장비로 교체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4회 정도, 많게는 6회에서 10회 정도면 충분하기 때문에 시술 도중에 장비를 교체할 일은 없지만 이 일회용 장비는 한번 사용 후 교체해야 되기 때문에 매번 새로운 장비를 구입해야 됩니다. 같은 원리로 비대해진 전립선을 묶어 비대증을 치료하는 유로리프트의 경우도 사용되는 결찰사가 일회용이다 보니 전립선 크기가 커서 사용되는 결찰사의 개수가 많아질 경우 비용이 리줌보다도 더 비싸지게 됩니다. 이처럼 일회용 장비는 한번 쓰고 버리기 때문에 위생적인 측면에서 보다 안전하고 신뢰도가 높지만 사용 후 교체되는 장비의 가격이 시술 비용에 포함되기 때문에 기존 치료법들보다 비용이 더 높게 측정되게 됩니다. 리줌은 회당 주입 시간이 9초 정도로 6번에서 10번을 주입해도 총 주입 시간이 3분을 넘지 않는 매우 간단한 시술입니다. 리줌 시술은 전립선 비대증 수술 중 비대해진 전립선을 통째로 드러내는 홀랩 수술처럼 수술에 익숙해지는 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지도 않고 수술의 위험성도 훨씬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시경에 익숙한 비뇨의학과 전문의라면 어렵지 않게 시술이 가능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리줌도 의사의 실력에 따라 다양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리줌만으로 모든 전립선 비대증 환자를 치료할 수는 없습니다. 리줌은 바늘이 주입된 곳을 기준으로 반구 형태의 전립선 위축이 발생하게 됩니다. 중엽이 너무 커서 방광으로 많이 돌출되어 있는 경우 리줌 후에 일부의 전립선 조직이 남아서 플랩처럼 방광목을 막았다 안 막았다 하면서 증상 호전이 없을 수 있으며, 리줌 주입 부위를 일정한 간격을 두지 않거나 거리가 멀어 전립선이 울퉁불퉁하게 위축되는 경우 일부분만 추가적으로 HoLEP 또는 TURP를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다양한 전립선 비대증 수술 경험이 있는 경우에는 어렵지 않게 대처가 가능하지만 오직 리줌 또는 유로리프트 같은 시술만 가능한 경우에는 대처가 어렵습니다. 또한 우리가 모두 생김새가 다른 것처럼 전립선 모양도 모든 남성이 다릅니다. 이러한 다양한 모양의 전립선을 HoLEP, TURP로 치료 경험이 많은 비뇨의학과 의사라면 리줌을 시행할 때도 어디를 주입해야겠다라는 판단이 쉽게 되지만 이러한 경험이 부족한 경우에는 주입 지점을 찾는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리줌은 50세 이상의 30에서 80g의 전립선만 대상으로 승인되었기 때문에 80g 이상은 리줌 효과가 아예 없는 것은 아니지만 실제로는 시술하기 어려운 실정입니다. 또한 80g의 경우에는 리줌의 효과가 상대적으로 약할 수 있어 역행성 사정만 감안하신다면 전 HoLEP을 추천드리고요. 반대로 전립선이 50g 미만으로 많이 크지 않고 소변줄 거치 기간을 최대한 짧게 하고 싶으면서 빠른 효과를 원하시는 환자분인데 5년이라도 짧게라도 약을 먹지 않고 편하게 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은 유로리프트가 더 좋은 선택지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전립선 비대증 치료 옵션과 시설, 실력을 가지는 비뇨의학과 의사에게 전립선 비대증을 상담하고 시술 또는 수술 방법을 선택하시는 것이 중요하며 이에 대한 비용 또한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전립선 비대증 치료 방법 중 출혈이나 통증이 적은 비침습적인 치료인 리줌 시술의 비용이 다른 치료법에 비해 왜 더 비싼 건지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모든 치료법에는 장단점이 있습니다. 각각의 치료법에 대한 장단점을 잘 알아보신 후 환자분들에게 가장 적합한 치료를 전문의와의 충분한 상담을 통해 결정하고 치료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